블박차는 대형 전세버스입니다. 블박차 가겠습니다. 마지막 차로로 가는데요. 4차로로 갑니다. 4차로로 가는데 이거 뭐야? 응? 이거 뭐야 이거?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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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여기서 내 4차로 가는데 여기 나오네 차가. 직진 신호인데 뭐 하려고? 아, 여길로 우회전 하려고. 와, 미리 안 보였죠? 버스 운전석이 승용차보다 높지만 그래도 요 차에 가려서 안 보입니다. 안 보였던 차가 저기에서 여기서 나오네요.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? 요거 차 한 대, 요거 횡단보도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한 20여 메타 될까요? 20여 메타. 대형 버스가 드아. 이번 사고 어떻습니까? 이번 사고에 대해서 상대측 그 승용차 보험사에서요, 60대 40이라고 주장합니다. 버스가 그 차를 추월하려고 그랬대요. 그 차 정상적으로 차로 변경하는데 버스가 무리하게 추월하려다가 일어난 사고랍니다. 제한 속도는 50이었고요. 블박차 속도는 60이었는데 너 과속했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야. 너 왜 과속으로 날 추월하려고 그랬어? 나는 정상적인 차로 변경이야. 이런 식으로 주장한다는데요. 여러분들 의견 어떻습니까? 100대 빵이다, 6대 4다, 그 중간 블박차에게 10 내지 20 있다. 투표 시작. 지금 소송 중인데요. 보험사 측 변호사, 보험사의 앞차 보험사의 대리인이 그렇게 주장합니다. 답변서에서요. 아, 6대 4가 있네요. 오. 그러니까 저는 야, 그거 소설인가 보다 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의견도 한 분 계시군요. 60대 40이라는 게 한 분 계십니다. 100대 빵이라는 의견이 92%, 블박차 10 내지 20이라는 의견이 6% 있습니다. 50도로에서 왜 60으로 갔느냐? 50으로 가면 피할 수 있나요? 문제는요, 50으로 갔으면 피할 수 있었겠느냐? 저 버스에 승객들을 태우고 대형 버스가 자 여기서 쭉 가는데 안 보였다가 언제 보일까요? 이때쯤 느끼겠죠. 처음에 이때는 아, 차로 변경인가 보다. 예, 그냥 2차로 가나 보다. 근데 위험을 느끼는 건 여기쯤이겠죠. 여기서 사고 날 때까지 아이고 15m 정도 가서 사고 나는 것 같아요.
아까는 처음에 살짝 보인 거고요. 이걸 어떻게 피하겠습니까? 50으로 가면 피할 수 있습니까? 승용차였다 하더라도 못 피하겠죠. 그래서 저는 100대 빵이 옳겠다는 의견인데요. 자, 나중에 소송에서 이제 다투실 때 나홀로 소송 중이시니까요. 여기, 자, 시속 50에서 60으로 가고 있었다. 여기서 60으로 가고 있었다. 근데 그게 과연 나한테 잘못이 속도 때문에 일어난 사고겠느냐? 그 차가 보일 때는 이때 보여요. 저건 그냥 가는 거죠. 이때 위험을 느끼는 거죠, 이때. 예. 이때 위험을 느끼고, 으아! 50이었어도 피할 수 없었던 사고다. 그리고 우회전하려면 제일 바깥차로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거기서 대각선 이렇게 들어온다는 게 말이 되느냐. 또 바로 앞에 가던 그 SUV 때문에 안 보였다. 그래서 나중에 꼭 100대 0 판결 받으십시오. 기원하겠습니다.